저희는.
오, 영국 침공이다. 영국으로 가버렸.
자, A로 spawn합니다.
우리 스폰카가 없나?
Spawn car 있는데 여기는 안 될 수도? 전방에 사람이 한 명 있네? 이 좌측에? 좌측에 뭔가 있어.
있다 있다.
다 잡았어. 빨리 타요. 전방에 사람. 존나 멋져. AI인가? 전방, 전방. 전방에 사람.
차
내려서 이제.
으악! 너 때문에 물에 빠졌어.
네?
Nice.
괜찮아요?
Nice.
아.
Nice, nice.
에이, 블랙캐타가 하필이면 너무 오른쪽으로 붙여가지고 저 그대로 옆으로 밀려서 붙어졌어.
아하.
사실 이건 노림수다. 이것은 노림수요. 오스리로, 오스리로.
오케이.
<laughs>
야, 여기서 5원 먹어버리는 게 어때?
원? 아니, 그러면은 아니야.
5원들이, 아, 그래, 맞네, 맞네.
그러면은 우리가
야, 나 태워줘. 아, 그래, 나 못한다. 나 지금 오스리아 주면 그래서 이제 그게 죽여버리겠다, 진짜.
어때요? 운전 참 쉽죠? 한 명.
나 여기서 벼락을 어쩔 수 없어.
여기 2층에 제가 먼저 갈게요.
아, 네.
똥쟁이가 있네.
앙구와 맛있디.
똥쟁이였어요. 응. 너무 맛있는 거. 아, O2 맛있는 것. 야, 오스리 먹었는데? 게임 끝나버렸는데?
또
야, 씨.
전차 있어요. 조심하세요.
원 꿀맛.
아! 머스탱 씹새끼. 근데 지가 자살해버렸네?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얘들 목소리 방어되네?
이미 끝나버렸어.
지금 저 들어와 있는 보병이.
게임 끝났어. 게임이 끝나버림.
1대1이네.
게임이 끝나버렸네.
버티고네.
아이씨, 내가, 아이, 왜 안 맞아, 이거? 아이, 맞췄는데.
다시 뺏기네. 네.
뭐야? O3 왜 그거 되누?
오스리 지금 사람 없어요.
사람 없잖아요.
3대2.
안돼, 나도 점령해줘서 먹을 거야.
5대2, 6대2.
7대2. 8대2네. 게임 끝나버렸다.
한놈 다운.
게임이 그냥 빨리 끝나버렸다.
순삭이잖아, 완전. 이거 완전 3분 카레네, 3분 카레.
핫도그.
이지 나오네. <laughs>
<laughs>
<laughs> 이지 인성지. 그런데 팀.